얘는 뒤에 디자인도 굉장히 신경을 썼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더욱더 투톤의 포인트를 살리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아주 예쁘고 가성비 좋은 윈도우 일체형 피씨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 제품의 모델명은 이그닉 비와이 이십칠 엑스 삼천삼백입니다. 모니터 같지만 이게 피씨입니다. 요즘 인테리어가 굉장히 중요한 시대죠. 저도 깔끔한 책상, 조금 더 예쁜 디자인을 선호하는데 얘는 정말 그런 점에서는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정말 쓸만한지 제가 상세하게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영상을 보시면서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첫 번째 디자인을 확인해 봐야겠죠? 이십칠 인치 대화면의 일체형 피씨고요. 정말 모니터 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 슬림한 베젤, 그리고 이 화이트 프레임을 통해서 산뜻한 디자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요즘 비치는 디스플레이에 대한 반감이 심하죠? 얘는 non-glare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어서 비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디스플레이의 만족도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스탠드도 메탈 스탠드를 적용해서 투톤의 고급스러운 디자인 포인트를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즘은 또 후면 디자인도 굉장히 중요한 시대죠. 저 같은 경우도 책상을 중간에 두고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니터를 항상 뒤에서 보게 되는데 얘는 뒤에 디자인도 굉장히 신경을 썼습니다. 후면 디자인은 더욱더 투톤의 포인트를 살리고 있는데요. 위에 모니터 영역 같은 경우는 화이트 컬러의 깨끗한 디자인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그닉이 아주 고급스럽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탠드는 메탈로 되어 있고요. 원통형의 디자인을 적용해서 부드러우면서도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일체형 피씨의 경쟁력은 뭐죠? 본체가 없다는 거죠. 그만큼 공간 활용에 대한 가치가 뛰어난 제품인데 얘는 이 스탠드 영역까지 정말 슬림하게 처리해서 공간을 거의 차지하지 않는 그런 디자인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탠드와 이어진 이 부분, 메탈 같지만 플라스틱입니다. 그런데 이제 디자인적인 이런 완성도를 위해서 메탈처럼 이 부분을 표현했는데요. 헤어라인이 들어가서 정말 고급스러운 메탈의 디자인을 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탠드도 예쁘기만 한 게 아닙니다. 기능적인 완성도까지 갖추고 있는데요. 높낮이 조절이 이렇게 편하게 가능합니다. 최대 약 백십오 밀리미터 높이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즘 모니터 스탠드 깔고 사용하는 분들 많죠? 얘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상하 틸트도 지원해서 적정한 각도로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우측 방향으로 피벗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세로로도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약 사십 도의 swivel도 지원을 합니다. 다양한 화면 보기가 가능하기 때문에 최적의 사용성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옆에서 볼 때 디자인 정말 슬림하지 않나요? 딱 보면 그냥 모니터예요. 그리고 요즘 모니터 많이 사용하시죠? 얘도 VESA mount를 지원하기 때문에 거치대를 제거하고 모니터 arm에 설치를 해서 사용도 가능하니까 참고를 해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풍부한 연결 단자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측 옆면에는 유에스비 단자 두 개를 제공해서 간편하게 연결해 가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매력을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하단부에 다양한 연결 단자를 또 배치해 두었는데요. 에이치디엠아이 이 점 영 단자가 있고요. D-Sub 단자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얘의 기본 모니터와 또 하나를 추가해서 듀얼 모니터 구성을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에도 유에스비 A 타입의 단자 세 개를 제공을 하고요. 그리고 최신의 유에스비 C 타입의 단자도 지원을 하고 오디오 잭 두 개를 제공해서 뭐 스피커 연결이라든지 마이크 연결을 원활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면에는 다양한 기능 버튼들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전원을 껐다 켰다 하는 버튼, 그리고 리셋 버튼, 그리고 화면을 일시적으로 끄고 켜고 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메뉴 버튼, 다양한 모니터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밝기를 다이렉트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다양한 화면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디스플레이 경쟁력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 이십칠 인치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고요. 큐에이치디 해상도입니다. 이오육공, 일사사공 고해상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명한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화면 밝기는 최대 삼백 니트를 가지고 있고요. 색 재현율을 엔티에스씨 칠십이 퍼센트, 에스알지비 구십구 퍼센트를 지원하고요. 주사율은 육십 헤르츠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씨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충분한 만족을 느낄 수 있는 디스플레이고요. 자, 이번에는 우리가 피씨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체크포인트 스펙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 인텔 코어 아이쓰리 만 삼천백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노트북에 들어가는 모바일 씨피유가 아니라 데스크탑용 씨피유입니다. 그리고 램을 디디알포 팔 기가부터 십육 기가 선택이 가능합니다. 개인적으로 십육 기가를 선택하라고 추천하고 싶어요. 램은 다다익선이라고 하죠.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작은 램을 구입하더라도 얘는 또 추가 확장이 가능한 그런 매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디디알포 노트북용 램 슬롯 두 개를 제공해서 최대 육십사 기가까지 램을 확장시킬 수 있다는 것도 참고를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저장고는 오일이 기가 에스에스디 아니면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 개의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 하드 슬롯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엠 닷 투 이팔공 에스에스디 슬롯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또 용량 확장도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정말 사용하기 괜찮냐? 정말 쾌적한 속도를 가지고 있냐? 네, 괜찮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수준에서는 정말 빠른 속도로 컴퓨터 작업을 할 수가 있어요. 문서 작업, 뭐 다양한 글쓰기, 뭐 영상 보고, 멀티미디어 누리고 이런 것들 우리가 활용하는 데 있어서 전혀 부족함 없는 성능을 내고 있습니다. 단 이 제품이 영상 작업이나 뭐 고사양의 게임을 하는 용도는 아니잖아요. 자신의 용도에 맞게 선택하시면 충분히 만족할 만한 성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일체형 피씨니까 사운드가 궁금하시죠? 얘는 삼 와트, 삼 와트 두 개의 스피커를 가지고 있습니다. 깨끗한 소리는 들려주긴 하지만 스피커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Here we go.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또 완벽한 무선 환경을 지원을 합니다. 최신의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고요. 그리고 블루투스 오 점 일 지원하고요. 그리고 기가비트 유선랜 포트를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뭐 무선이라든지 유선이라든지 최적의 네트워크 환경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음도 궁금하시죠? 얘는 기본적으로 저소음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일체형 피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이 제품의 타겟은 명확합니다. 사무용 피씨, 학업용 피씨 이런 용도로 적합하다는 걸 참고를 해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그닉 홈페이지에 가보면은 얘보다 또 고사양의 라인업도 있기 때문에 각자의 그런 업무 용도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로 경쟁력 있는 제품들이 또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잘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